엑스포 실사단은 오늘 유엔 기념공원을 찾았습니다. 유엔군 전몰 장병을 추모하고 전 인류의 평화와 자유를 기원하는 어린이 합창단 공연도 관람했습니다. 만찬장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참석해 부산 엑스포 유치를 적극 지원하겠다는 정부 차원의 의지도 실사단에 보여줬습니다. 첫 소식 현지호 기자입니다.
유엔군 전몰장병 추모비 앞에서 합창단의 특별 공연이 열렸습니다. 전쟁 없는 미래와 평화를 기원하는 곡 We Are the World, 유엔군 묘역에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고 합창단 공연이 끝나자 그 앞에 서 있던 관중들은 말없이 박수로 화답합니다. 국제박람회기구 실사단이 전 세계 유일의 유엔군 묘역인 이곳 유엔 평화공원을 찾았습니다. 독일 국적의 단장을 포함해 실사단 네 명이 육이오 전쟁 참전국 출신, 전몰장병의 이름이 새겨진 비석을 진지한 표정으로 꼼꼼하게 살펴보고 부산 엑스포의 부제 가운데 하나인 나눔과 돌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As uh, you uh, know well, there is no such thing uh, as a free lunch when it comes to achieving uh, freedom.
윤석열 대통령도 부산을 찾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벡스코에서 열린 중앙지방협력회의 석상에서 엑스포 유치를 위한 전폭적인 지원을 재차 당부하면서 정부 차원의 지지 의사를 재확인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후 실사단 환송 만찬장까지 방문해 유치 열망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글로벌 중추국가로 도약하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유치해야 할 과제입니다. 부산만의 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일이고 모든 시도의 일입니다.
막바지에 접어든 국제박람회 현지 실사 일정. 개최지가 최종 결정되는 오는 십일월 실사단이 어떤 결과를 내놓을지 전국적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